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신현리에 일 층에 상가가 있고 위에 층이 전원주택인 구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십오억 육천이고 대지는 백삼십 평, 건축 연면적은 팔십오 평입니다. 상가가 이십오 평이고요. 일 층이 사십오 평, 이 층이 열다섯 평입니다. 도시가스와 상하수도는 인입되어 있고 오피스는 직관입니다. 실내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일 층에 상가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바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이고요. 일 층 공간이 이십오 평 상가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벽면과 천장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사무실이나 상가나 작업실을 사용하시기에 너무도 좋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창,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 방향이 남향이에요. 근데 상가 건물인데도 채광이 좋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는 출입구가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 상가 우측에 들어가는 현관문 쪽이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우측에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가면 마당 공간이 있고요. 바로 올라왔을 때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마당 공간으로 바로 연결되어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또 계단 옆으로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별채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별채 공간이 있어서 이 안에 아이들 뭐 놀이방이나 아니면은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사십오 평입니다. 일 층의 잔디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바로 나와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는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또 폴딩도어로 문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정문은 반대편 쪽에 주차 두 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외관은 레드벽돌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문이 두 군데로 되어 있어요. 아까 안내드렸던 상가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이렇게 주차를 하고 뒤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중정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바닥은 대리석과 우측에 작은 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위에 채광이 좋게 집 안에 들어왔을 때 중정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네, 우측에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현관문입니다. 바로 안으로 가, 들어갔을 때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네, 신발장은 좌우 다 되어 있는데요. 지금 좌측으로 네 칸, 원목 소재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도 신발장이 네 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한옥 느낌 나게 문이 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슬라이더 문을 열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아까 저희가 마당을 보여드리면서 폴딩도어 있는 부분 안내드렸죠? 그 공간입니다. 좌측에는 안방과 안방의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공간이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고급스럽게 원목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스킵 플로어 구조로 한 두 개 층 내려가면 우측에 주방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어떤 가구를 갖다 놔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거실부터 안내 드릴게요. 거실에 이렇게 조명도 아메리칸 스타일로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 조명 윗부분에 보시면 어, 템바보드로 원목 느낌 나는 템바보드로 되어 있습니다. 자작나무 같은 느낌이 나요. 예, 벽면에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고급스럽게 원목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남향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집 안에서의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문 열 수 있게끔 거실에서 바로 잔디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도 좋고 전망도 좋습니다. 이렇게 거실에서도 나오는 창에 어닝이나 아니면 스카이 어닝, 렉산 같은 거 사용하셔서 설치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우측에 처음에 저희가 안내드렸던 별채 공간이 있습니다. 일 층의 상가 건물에 있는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이 현장 많이 선호하실 것 같네요. 주방의 식탁 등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골드톤으로 식탁 등 밑으로 식탁은 육 인용이든 팔 인용 놓쳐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고, 식탁을 놓은 상태에도 이렇게 창이 크게 돼 있어서요. 주방에서도 채광이 좋습니다. 또 상부장, 하부장 다 원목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주방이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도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뭐 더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 공간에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은 짜져 있습니다. 주방 우측으로 보시면 중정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생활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렌지 설치되어 있고 바로 위쪽으로 인덕션 삼 구와 하치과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 삼성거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이 사각 스퀘어로 되어 있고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식 요리를 하면서 가족분들하고 대화할 수 있게끔 주방에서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들이 있는데요. 아, 우측에 아까 처음에 안내드렸었던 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바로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바로 우측으로 보시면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안방 공간이고요. 이렇게 침대 퀸 사이즈만 놓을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좌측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넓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측에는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 안방 욕실이 좌측에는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골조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편하게 목욕탕에서 이용할 수 있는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바로 우측에 아메리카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는 호텔식 느낌 나게 세면대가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부장, 서랍장 두 칸과 좌측의 수납장도 다 원목 소재로 호텔 느낌 나게 고급스럽게 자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넓어요. 지금 안방 공간보다 더 넓은 느낌입니다. 정면으로 보시면 원목 소재로 붙박이장이 여덟 칸이나 짜여져 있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 시스템 장이 기역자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다섯 칸짜리 서랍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공간 충분하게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까지 넓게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과 욕실, 또 안방 따로 구분되어 있고요. 어, 계단 밑에 보시면은 어, 게스트 욕실이 있어요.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변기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좌측으로 세면대가 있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 있고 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 좌측에도 원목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우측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에 이 층에 올라왔을 때 양쪽으로 작은 방들이 있어요. 좌측에 작은 방 공간부터 안내 드려볼게요. 이 층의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방 사이즈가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안에서도 전망이 좋습니다. 우측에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공용 욕실에도 이렇게 아메리카 스탠다드 변기, 수납장과 세면대, 우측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요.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또 바닥도 단차가 되어 있어요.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공간입니다. 바닥은 다 원목마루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에서도 채광이 좋습니다. 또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나무 데크 테라스가 되어 있고요. 한 계단 정도 올라가면 이렇게 대리석과 작은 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이 층 테라스가 이 공간처럼 넓게 나온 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드렸고요. 오늘 안내드리는 현장은 도보로 이, 삼 분 내려가면 서현역 가는 버스를 바로 타실 수가 있고요. 또 자차 이용하신다면 자차 한 십 분, 십오 분에 분당, 판교를 이용할 수 있는 분당에서 가까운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세대가 대지가 백삼십 평이고 건축 연면적이 일 층이 사십오 평, 이 층이 십오 평으로 건축 연면적도 넓게 나온 현장 안내드렸습니다. 이 현장은 일 층에 근생 공간이 있어서 상가가 같이 있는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고요. 자세한 문의나 방문 계획 있으시면 유선상으로 전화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